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한대학교 치기공학과 2학년 박재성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3번 스피치를 하게 되었는데, 오늘의 실습, 14주차 실습은 이제 저번 주에 메모를 한 것을 토대로 레진을 전입을 시켜봤는데, 오늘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고, 과정 중에 중간에 모재실에서 물난리가 나서 그것도 치우느라 굉장히 힘이 많이 들었고, 그리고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이 deflasking 과정에서도 실패가 있으면 안 되고, 그리고 네, deflasking 과정에서 실패가 있었으면 안 됐고, 그리고 여기서 실패를 했다면 새롭게 맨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했어야 되는 그런 중요한 과정이었기 때문에 정신 차리고 시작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오늘의 레진 전입 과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맨 처음에 레진 분리제를 모형에 발라줘야 돼요. 발라줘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인공치가 배열된 부분에는 주의를 하면서 레진 분리제가 인공치에 닿지 않도록 하고, embrasure 사이사이에 레진 분리제가 들어가야만 석고 매몰제가 나중에 함을 분리했을 때 석고 매몰제가 치은 사이에 끼지 않기 때문에 Embrasure 사이사이에 상악은 해주는 것이 좋고, 저희가 하악을 매몰했을 때에는 어떤 방법을 했냐면, 하악을 매몰했을 때는 상악과 달리 상악은 매몰제를 통해서 매몰제를 먼저 치아 전치부 순면 쪽이나 교합면 쪽을 먼저 한번 발라주고 2차 매몰에 들어갔었는데, 하악에 매몰할 때는 이제 퍼티를 통해서 변연을 형성해주고 아까 말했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Embrasure 사이를 퍼티로 메꿔줬기 때문에 저희가 인공치에는 레진 분리제를 바르지 않고, 그리고 embrasure도 딱히 발라줄 필요가 없었고 퍼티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매몰제가 묻어나지 않을 것이고 분리를 하게 된다면, 네, 그렇게 돼서 완성이 된다면 프레스를 통한 3단계의 시압을 주고, 맨 처음에는 100기압을 주고, 2차 시압에는 150, 3차에서는 셀로판지를 뗀 상태에서 150기압을 주면은 모든 프레스 과정이 끝나고, 그리고 온성기에 30분 동안 90도씨로 가열해주면 수지의치가 완성되고, deflasking 과정에서 의치가 손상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의치가 손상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조심히 석고를 떼어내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것이 끝나고 나면 다음 주에 이제 선택 삭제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연마, polishing, 광내기로 이제 종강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의 3분 스피치 여기까지였고, 오늘 굉장히 피곤한 하루니까 여러분들 재미있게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 오늘 치후의 MT 다 안전하게 술 너무 많이 마시지 않았으면 좋겠고, 네, 그럼 오늘 3분 스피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